어, thank you. 여러분, 울루와뚜 사원에 왔어요. 여기가 짱구에서 두 시간 정도가 걸리네요. 너무 멀미나고 속이 안 좋네요. 하지만 이겨내야 돼. 저는 다리가 이미 다 가려진 상태여서 그냥 이건 허리띠만 매면 되나 봐요. 어, 목, 목, 목말랐나 보다. 바다 view가 너무 예쁘다. 음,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진짜 예쁘죠? 진짜 예쁘다. 와, 바다 색깔 대박이야. 우와. 뭐지? 이렇게 끝인가? 나 다 돈 건가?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더 내려가 봐야겠다. <laughs> 다시 한 번 더 가봐야겠다. 여기는 뭐지? 누군가의 집인가? <laughs> 민망. 우와. 와, 대박. 저기에 동상이 있네. 서로 응꼬털 정리해주는 거네. 와우. 강아지랑 원숭이 맞짱 뜨고 있다. 여러분, 저 아뱅 만났어요. 아뱅. 어제 가이드 해주셨던 한국어 가이드분. 아뱅 만나가지고 바로 이렇게 아뱅! 오늘 투어 여기 왔어요? 막 이러고 너무 반가워. <laughs> 거의 친구야, 친구. 다들 아무래도 관광 명소가 이렇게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마주치는 경우도 있네요. 너무 신기해. <laughs> 뒤에 계신 분 원숭이한테 결국에 못 뺏겼나 봐요. 막 무전하고 막 도와달라고 막 그러고 막 한 분이 절벽 좀 가까이 가서 막 아래 내려다보고 그러는데 가서 이, 이 뺏어서 절벽 아래쪽으로 내려갔나 봐요. 어떡해.
What? Yes. What one? This one. How much?
Rumahnya Kak Wendy ngajak mau sanggah gede. Kak Koyo aja sanggah ribuan. Tapi Kak Koyo keluar rumah biasa. Tapi terajang itu dengan rumah Pak Desa eh.
와.
Rumah belum yang lah keluarga lebih kemku itu dia.
여러분, 이제 싱글핀 가려고요. 싱글핀은 진짜 수영복 막 필수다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챙겼어요. 주문한 주스 뭐 citrus sunrise인가 뭐시기 뭐시기 그랬는데, 여러분 저 제 자리가 옆에 있었는데도 이거를 못 찾고 바로 옆에 앉았었던 거 알아요? 파스타 시켰어요. 여러분, 노래가 뒤섞여가지고 너무 별로예요. 너무 시끄러워.
싱글핀에 나와서 옆으로 가면 슬루반 비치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요. 여기가 생각보다 계단이 높아서 험하고 오래 내려가야 해요. 그리고 내려가는 길에 가게들이랑 식당, 카페도 많이 있었어요. 슬루반 비치 도착! 바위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 왜 이렇게 차가워? 우와.
바위 틈으로 넘어가는 곳이 있더라고요. 아마 여기가 위치상 울루와뚜 비치인 것 같아요. 슬루반 비치는 파도가 굉장히 세게 들어와서 다들 수영하고 앉아서 쉬는 건 여기서 쉬고 계시더라고요. 저도 준비해둔 사롱을 피고 쉬었습니다. 여러분, 발리는 해변가에서 흡연이 가능합니다. 쉬는데 담배 냄새가 나서 조금 힘들더라고요. 여기 앉아서 서핑하는 모습 구경하는 게 정말 재밌습니다.
이야, 노을 지는 모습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발리 남부 쪽에서 지내는 거 너무너무 대만족이었어요. 남부 지역만의 바다 느낌이 있는데 진짜 너무 예뻐요.
아, 아, 맞는 것 같아. 아, Hi. 어, 남은경.
Nam Eng. How long you in Bali?
Hi, 발리. 아, four days year, year, I before, I after. Four. 그, 그, yeah, yeah.
Four four days. Okay, good night.
Night, thank you.
Thank you.
여러분, 도착했어요. 근데 방 생각보다 괜찮죠? 완전 가성비 숙소라고 해가지고 예약했거든요. 음, 요렇게 화장실. 요 화장실이 뭔가 되게 호텔식이야. 여기가 살짝 한국인들 후기가 아예 없어가지고 좀 걱정했거든요. 근데 외국인이 딱 말한 것처럼 완전 가성비. 완전 좋은데요? 지금 옷 완전 편하게 입고 그냥 가까운 곳에서 대충 밥 먹으려고 해요. 구글맵 보니까 국수 전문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laughs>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숙소가 주변에 뭐가 되게 많아요. 식당도 많고 가게도 많고. 역시 외국인들 후기가 정확했네. 아, 근데 여기 인도가 아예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무서워요. 헐, 라이브 공연이다. 우와. 이 차로 저기 가야겠다. <laughs> 라이브 공연을 해주네. 와, 진짜 숙소 주변에 좋은 거 많구나 뭐. 아씨, 건너야 돼. 건너야 되는데 어떻게 건너지? 건넌다. 나 건넌다. 나 건넌다. 나 건넌다. 나 건넌다. 나 건넌다. 나 건넌다. <laughs> 어, 씨, 개쫄려.
Is it contactless? Oh, I think I have this one. This is the soup dumpling vegetarian.
Yeah.
Very hot, be careful. If you like spicy, you can add this one.
음식 나왔어요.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되게 크기가 작아요. 좀 양 많은 건 줄 알았는데 내가 적은 걸 시킨 건가? 근데 그래도 배부를 것 같기도? 국물 요리가 굉장히 먹고 싶었어. 음,
음, 음, 맛있다. 여기가 살짝 그런 푸드코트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식당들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고 자리는 이제 자유롭게 앉을 수 있고. 음, 음, 음. 아, 내 취향이야. 그리고 이게 뭔가 만두 같은 건 줄 알고 시켰거든요. 그냥 우리 그 유부초밥 유부 있잖아요. 그냥 그거를 따뜻하게 데핀 느낌? 그냥 그래요. 그 지나치면서 봤던 비어집 한번 가보려고요. Hey. Hey, hey there. Oh, thank you. 아, excuse me. Yo, yo, yo.
Oh, truffle fries.
Truffle fry one, bintang one.
One. One bintang.
Yes, thank you.
Yeah.
요거 노래하는 것 때문에 들어왔는데 제가 주문을 하려고 하는 사이에 노래가 끝나버렸어요. 너무 슬퍼요. <laughs> 아예 안, 안 하려나? <laughs> 강아지 놀랬어. 어떡해. 너무 귀여워. 귀여워. 왜 저래. 귀여워.
Without you here, I was out of touch. Well, it wasn't because I didn't know enough. Crazy. Does that make me crazy?
웃긴 건 운전자, 아, 연, 원래 가수였던 분은 옆에서 뻘쭘하게 앉아있고 너무 웃겨.
What you come on no rough already?
더 있을까 했는데 너무 졸리기도 졸리고 똥 매려워가지고 숙소 가려고요. <laughs> 미친, 여기 헬스장인가봐요, 여러분. 우와, 인도네시아식 헬스장. 너무 신기하다. 편의점은 너무 시원한데? 오프너 사려고 편의점 갔는데 안 판대요. 여러분, 전 씻고 나왔고 맥주를 진짜 너무 마시고 싶은데 병따개가 없어가지고 한번 제가 그 지렛대 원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손으로 해볼게요. 백 퍼센트 뭔가 오늘 못 마실 필인 것 같다. 아, 아야, 아파. 야, 진짜 아, 글렀다. 못 먹는다. 글렀다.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너무 좋으면서도 뭔가 아쉬운 그 느낌 아시나요? <laughs> 해외여행이 뭐 다 그런 거긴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근데 비행기는 밤 비행기예요. 그래가지고 짐을 일단 숙소에 보관을 좀 하고 어제 못 갔던 빠당빠당 비치 갔다가 그리고 좀 뭐 여유롭게 있다가 공항 출발해서 기념품들 사고 좀 그러려고 해요. 어, can I get keep my bag?
Oh, yes.
아, okay. Thank you. 어. 여기 외국인분들은 제가 동양인이라 신기한 건지 아니면 카메라를 들고 있어서 신기한 건지 모르겠어요. 되게 쳐다보시거든요. 발리는 신기한 게 물을 왜 이렇게 크게밖에 안 파는 걸까요? 조금 돈지랄이긴 하지만 안 사 먹으면 힘들 것 같아. 음식을 시켰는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양이 많아요? 아니 나는 hash brown 두 개 정도라고 해서 그냥 이게 사이드 메뉴처럼 나오는 거구나 싶긴 했어요. 근데 가격이 비싸기는 했지만 아니 그래도 이거 왜 이렇게 아 미쳤나봐. 아이고. 야, 누가 보면 나 진짜 대식가인 줄 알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빠당빠당 비치 해변으로 가보려고요. 와, 우붓이랑 짱구에는 한국인도 꽤 있었고 중국인들도 많이 봤었는데 여기는 진짜 진짜 서양인 천국이에요. 한국인들은 그 정해진 투어 루트가 있는 것 같아요, 살짝. 그래서 그런 데 가면 정말 많이 마주치는데 그 외가 아닌 곳에서는 단 한 번도 마주칠 일이 없는 것 같아요, 살짝.
Hi.
How many?
One people. Thank you.
뭔가 해변 가는 길 같지가 않고 사원 들어가는 길처럼 생겼다. 아, 원숭이 있다. 조심해야겠다. 오, 왕 짱 신기. 너무 신비롭게 만들어놨다. 우왕. 해변가가 생각보다 되게 작네. 고양이다. 귀여워. 근데 바다가 진짜 너무 예뻐요. 해변이 되게 작은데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해변이?
그 외국인 한 분이 저 혼자 막 삼각대 세워놓고 열심히 사진 찍는 게 신기했는지 막 쳐다보시더니 웃어주시고 막 포즈 취하니까 따봉 날려주시고 그랬어요. <laughs> 근데 여기가 그 울루와뚜 비치, 슬로반 비치 거기보다 수영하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애기들도 되게 많아요. 애기 너무 귀엽다. Hi. <laughs> 귀여워. 제가 사롱을 들고 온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그냥 대충 여기 이거 쇼핑백에 깔고 앉아야지.
여러분, 다시 싱글핀이 있는 곳으로 왔어요. 왜냐하면 전에 비치 내려가면서 봤던 다른 카페랑 식당들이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가고 싶어가지고 다시 싱글핀에 왔습니다. Hello. No coffee? No. 아, 오케이. 커피 마시고 싶은데. 어, hi. No, no ice americano?
Yes, we have ice americano.
아, one please. 여러분, 확실히 view는 싱글핀이 더 좋은가 봐요. 살짝 여기 바닥이 <laughs> 이렇게 보이는? 근데 저기 되게 괜찮은 자리가 있었는데 커피를 안 판다고 해가지고. 푸드코트 같은 그런 것 같아요. 여러 가게가 모여 있어요.
Sorry.
Oh, yeah, thank you. Yeah. 아메리카노. 아, 미쳤다. 야, 맛있다. 와. 아. 깜빡하고 선크림을 안 발랐더니 지금 완전 빨갛게 익었어요. 너무 또 간지러워요. 그리고 지금 스파 당일 예약했어요. 여기가 이제 남부 지역에서 좀 유명한 자라 스파라는 곳인데 당일 예약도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지금 연락을 바로 했었거든요. 근데 세 시에 된다고 해가지고 세 시에 가려고 합니다. 아메리카노 하나 더 시켰어요. 가게가 있길래 한번 들어가 보려고요. Hi, uh, three time 남은경.
Nangin Yong.
예.
Okay.
어, 어, no shower?
No shower.
아, 바, 에, 에, 입고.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s.
오케이, 오케이.
A few moments later.
다 받고 나왔는데 일단 샤워를 안 하고 시작하고 끝나고도 샤워를 안 해요. 어, 이렇게 오일 느낌 남아있는 거 찝찝하신 분들한테는 좀 비추드려요. 그리고 다 만집니다. 어쩐지 왜 그 traditional 스파에서는 만지지 말아줬으면 하는 거를 묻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따로 말 안 하면 진짜 제 가슴이랑 얼굴이랑 오만 가지 다 만집니다. 갑자기 제 가슴 확 만지길래 놀랬는데 그냥 그러려니 뭐 마사지니까. 이제 저는 짐 찾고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공항에 도착했는데 짐을 맡기고 기념품 쇼핑을 하려고 합니다.
Nancy Momoland.
모모랜드, 어, <laughs> 야, 모모랜드, 어.
Blackpink.
아, 블랙핑크, 어, <laughs> 야, 야. 이유는 모르겠는데 돈을 더 내야 된대요. 소통하기 힘들고 루피아는 꽤 남았으니까 돈을 더 그냥 내려고요. 아니, 그냥 짐만 맡기겠다는 건데 왜 계속 체크인을 하라고 하라고 하는 거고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해를 전혀 못하겠네. 여러분, 저 아무래도 짐 괜히 맡긴 것 같아요. 지금 기념품 샵을 가려고 했다가 여기에서 택시 타고 나가는 게 너무 비싸고 그리고 걸어가기에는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걸리는데 그냥 갔다가 돌아왔을 때 제가 거길 가도 얼마 구경을 못하는 정도? 그냥 공항 안에서 이제 물건을 사려고 해요. 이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야바, 바나나. 어, 딱 봐도 맛있겠다. 바나나 그, 오, 맛있겠다. 야바. 아, 가격이 똑같네요. 가격이 똑같구나. 와, 뭔가 공연? 이벤트 같은 게 있나 봐요. 신기해. 여러분, 이제 저는 다시 한국으로 갑니다. <laughs> 드디어 한국 간다. <laughs> 여러분, 경유지에 도착했어요. 근데 제가 갑자기 멀미가 나가지고 멀미약을 샀어요. 이거 먹으려고요. 지금 진짜 급격히 갑자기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나 한국이야. 한국 왔어요. 살아서 한국 왔어. 한국이야. 집이야, 집이야. 집이야. <laughs> 집이야. 이야. <laughs> 짠. <laughs> 와. 와. 계란찜, 계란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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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기에 마늘이랑 쌈장 탁.